안녕하세요. 이제는 이재명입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윤 대통령이 설 명절을 맞아 대통령실 참모들과 함께 노래를 합창하는 소름 돋는 영상을 공개하면서 국민들을 충격과 공포로 몰아넣었는데요. 네, 저도 이 영상을 보자마자 너무 쪽팔려서 손발이 오그라들고 얼굴이 화끈거려서 차마 끝까지 다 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영상을 보면 윤 대통령은 합창뿐만 아니라 이상한 연출에 황당한 발연기까지 펼치면서 국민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는데요. 네, 영상 첫 장면은 이관섭 비서실장이 등장해 설 연휴에 일정이 꽤 많으시다고 말하자 윤 대통령은 설 연휴도 제대로 못 쉬는 국민들도 많은데라며 우리 실장님 고향 가셔야지라며 국어책 읽듯이 대사를 날리는데요. 네, 이어 대통령실 직원의 자녀들이 고무공을 현관에서 가지고 놀다가 놓치자 윤 대통령이 이를 잡아 건네주는 오글거리는 장면이 연출되다가 갑자기 가수 변진섭 씨의 노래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를 부르는 대통령실 직원들이 로비에 한 명씩 들어선다고 합니다. 네, 이어 윤 대통령이 직원들과 악수를 하면서 합창 대열에 합류하고 앞서가는 사람들과 뒤에서 오는 사람들 모두 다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부분을 독창하는 꼴사나운 모습을 선보였는데요. 네, 이런 대통령실의 충격적인 설 영상 메시지가 공개되자 탁현민 전 청와대 의전비서관은 에스엔에스에 살면서 보았던 어떤 영상과도 비교하기 어려웠다면서 그나마 비슷한 영상이라면 김정은 위원장의 미사일 발사 영상 정도라고 적으면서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네, 또 탁현민 전 비서관은 최악, 최저, 괴랄, 참혹, 뭐라고 붙이기도 어려운 부끄러움이 영상을 타고 넘어와 내 몸에 덕지덕지 붙는 느낌, 그리고 안 떨어지는 느낌이라며 기획, 구성, 연출에 최저가 있다면 오늘 그것이 갱신되었다고 비판을 했는데요. 네, 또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네티즌들의 반응은 더욱더 뜨거웠다고 합니다. 네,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이건 도저히 못 보겠다. 내가 다 부끄럽다. 어색한 연출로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오그라든다. 진짜 촌스러움 그 자체다. 북한보다 못하다. 너무 불쾌하다. 욕 나오는 포인트가 너무 많음. 진짜 너무 소름 끼친다. 구려도 이렇게 구릴 수가 없다라는 댓글을 달며 조롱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도대체 이런 허접한 연출과 기획은 누구의 머릿속에서 나온 걸까요? 네, 영상이 너무 충격적이고 허접해서 차마 끝까지 다 볼 수가 없었는데요. 네, 혹시 영상을 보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절대 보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은 소중하니깐요. 네, 이런 가운데 윤석열 정부가 또 쓸데없는 짓을 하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었습니다.
네, 대통령 또는 국무총리가 표창하는 증서와 모범 공무원증의 크기를 크게 만들겠다고 밝혔는데, 네, 상장 크기가 커지면 상을 받는 입장에서 자긍심이 더욱 고취될 거라는 황당한 이유를 댔다고 합니다. 네, 이 때문에 시대착오적 발상이라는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팔 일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대통령 또는 국무총리가 표창하는 증서와 모범 공무원증 크기가 다음 달부터 가로 이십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이십구 점 이 센티미터에서 가로 이십사 센티미터, 세로 삼십사 센티미터로 커진다고 합니다. 네, 정부는 상장 크기를 키우면 이들이 손으로 직접 받을 때 느끼는 자긍심과 명예가 더욱 고취될 것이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내뱉었다고 하는데요. 네, 너무나 황당한 건 상장 크기만 키우고 정작 포상금 액수는 그대로 뒀다고 합니다. 네, 표창장의 경우에는 포상금 지급 규정이 아예 없다고 하는데요. 네, 한 중앙부처 공무원은 상장 크기를 키운다고 자긍심이 고취될지 의문이라며 증서 크기를 키울 돈으로 포상금을 올려주는 게 나을 것이라고 꼬집었다고 합니다. 네, 또 다른 중앙부처의 공무원 역시 옛날에야 정부 표창을 받으면 집안에 액자로 해서 걸어놓았지만 요즘 젊은 세대들 중에 그렇게 하는 이들이 누가 있냐라며 상장이 커지면 보관하기만 어려울 것이라며 황당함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도대체 누구 머리에서 나오는 거냐, 이것도 천공이 시키더냐, 상 크게 만드는 게 뭔 의미가 있냐, 월급을 올려줘라, 쓸데없는 짓 그만하고라는 댓글을 달며 정부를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한심해도 이렇게 한심할 수가 없습니다. 살다 살다 상장 크기가 커지면 자긍심이 고취된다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듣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요. 네, 이런 수준 낮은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사실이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